칠월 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창조 이후의 지혜의 역할이 본문에 나타나고 있어요. 지혜라는 것이 창조의 모든 피조물을 만드는 창조시의 그 수단으로 사용됐다 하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아, 이 삼십 절에 사용된 이 즐거워하였으며 라는 말, 이것을 삼십일 절에 또 사용했어요. 땅에서 즐거워하며. 이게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확실하게 구별되는 것은 무엇이냐? 지혜가 이제 하늘에서 땅으로 거처를 옮긴 거예요. 창조의 마지막이자 완성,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의 창조 이후 지혜가 어떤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느냐, 어떤 상태에 있느냐 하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는 것이죠. 즉, 창조 시에 하나님과 함께 했던 지혜가 창조 후에 그 거처를 하나님이 만드신 땅, 세상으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지혜라는 것은 창조의 직공으로 쓰임받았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창조를 이루고 하나님의 즐거움과 기쁨이 되었었던 것이 지혜였어요. 그런데 이제 창조 이후에는 어디 갔느냐, 뭐 하느냐, 인간이 거처하는 세상 가운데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말은 지혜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대로 유지하는, 이도 중요하겠죠. 만들고 그냥 나몰라라 하는 게 아니라 그 유지하는 창조 질서로 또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거하는 인간들이 하나님과 계속해서 온전한 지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삶의 원리가 되었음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즉 창조 후 인간이 거하는 세상으로 거처를 옮긴 지혜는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 만드실 때 보시기에 좋았다 하는 그 창조 질서를 유지하고 보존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원리로 말미암아 지혜를 얻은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계속 좋은 상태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지혜를 한 번 얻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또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실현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그 지혜를 갖게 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이 계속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삶. 이게 지혜로운 삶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늘 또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이제까지 인생이 하나님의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만 하는 당위성을 얘기했고 또 지혜의 위대성을 말했다면 이제는 다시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하고 당부를 합니다. 즉 이십이 절부터 계속 살펴본 로고스 기동에 대한 내용으로 볼 때 이 본문에서 언급한 지혜의 소리는 곧 하나님의 소리죠. 또한 누구의 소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에요. 곧 하나님이고 곧 지혜니까. 그죠? 결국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을 듣고 이를 지키는 자는 복된 자라. 이렇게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엉뚱한 곳에서 복을 찾고 있습니까? 아마 대부분이 다 그럴 거예요. 마치 이게 어떤 모습 같냐면 잘못된 정류장에 서서 오지 않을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 같아요.
아무리 기다려도 못 받아요. 안 와요. 복의 출처가 어디 있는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오지 않을 복을 기다리면서 잘못된 장소에서 열심을 내리고 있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세상에는 너무도 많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성공된 인생으로 이끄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생명의 길이라 그랬잖아요. 시편에서 뭐라 그럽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된 인생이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극심한 가뭄에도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형통한 삶을 사는 인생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삼십사 절을 보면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에 삼십삼 절이 지혜의 말씀을 헛되이 듣지 말고 경청하여 지혜를 얻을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라면 여기서는 보다 적극적으로 말씀을 듣기 위하여 열심을 내야 된다는 게 꼭 필요하죠. 가만히 들리기만 바래서는 절대로 그게 지혜가 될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든지 적극적인 열심이 필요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자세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떤 표현을 썼느냐. 내 문 곁에서 기다리는 자, 문설주 앞 옆에서 기다리는 자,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clears throat> 지혜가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바라는 마음이죠. 여러분, 이, 이 비티에스라는 그런 아이돌 그룹이 있잖아요. 또 옛날에도 아이돌들이 많았어요. 그 스타들 집 앞에서요 아주 줄을 서서 밤을 새고 기다려요. 집, 사무실, 방송국 우르르 몰려가서 진을 치고 기다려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냥 무작정 기다려요. 열혈 팬들이라고 해요. 그런 열정이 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지혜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 하는 것이. 성경을 그렇게 읽어라 읽어라 해도 정말 안 읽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사실 이 말을 전하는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지혜를 사랑하고 사모했던 사람이었어요. 다윗을 이어서 그가 왕위에 오르잖아요. 그 바로 하나님의 성막으로 달려가서 일천번제를 드린 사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소원을 물으시는 하나님께 솔로몬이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는 내 아비 다윗에서 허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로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을 왕으로 삼으셨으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오리까? 알겠죠? 주의 백성을 다스린 지혜를 구한 것. 분별력이에요. 분별력. 다스리는 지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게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왕으로서 왕권을 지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부, 재물, 존귀, 원수의 생명, 장수 이런 거 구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지혜와 지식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이런 건 다 따라온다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음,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하나님의 말씀, 그 지혜를 이 솔로몬이 얼마나 사랑했는지 보여주는 증거가 여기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이걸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제 왕이 됐으니까 아, 다 내 세상이다. 그러고 살겠지. 여러분, 지혜가 주는 실제적인 유익이 뭘까요? 정말 많죠. 그걸 아는 사람이니까 이걸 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솔로몬이 구한 것처럼 분별력을 줘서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가 바르고 선한 행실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에요. 근본적인 것들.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을 만들어주는 것들. 그래서 이 지혜를 사모하고 그 말씀을 듣는 자는 복이 있다. 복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소유해야 하는 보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지혜가 우리를 사망의 길로부터 지켜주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지혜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가 삶의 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삶의 질이 달라지는 정도의 문제가 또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
거기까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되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구해야 된다 하는 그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즉 지혜는 지식이 아니에요. 지혜와 지식을 알아야죠. 지혜는 생명과 관련된 문제라 하는 거예요. 삶 가운데 우선적으로 실천해야 할 본질적인 가치가 바로 지혜. 하나님이 인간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지혜는 근본적으로 사람의 노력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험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어디로부터 얻느냐? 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통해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지혜를 기다리라 하셨어요. 그 의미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마음을 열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받기를 기다려야 돼요. 날마다 갈급한 마음으로 지혜를 구하라 하는 거죠. 교만한 자는 절대로 얻지 못해요. 이 마음이 없으니까. 삼십육 절을 보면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삼십오 절이 참 지혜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깊이 영접할 것을 가르쳐준 말씀이라면 삼십육 절은 부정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하지 않는 것, 참 지혜를 영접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실수이고 잘못인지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고의 말씀, 훈계의 말씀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할 것이 한 가지 있죠. 그건 뭐냐? 이 말씀이 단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의 잘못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어떤 점에서 보면 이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한 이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분을 끝까지 붙잡으라는 거예요. 절대로 놓치는 잘못을 범하지 말라. 그런 경고의 메시지. 예수를 믿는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요. 끝까지 지키는 것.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스스로를 복종시키고 또 단련시켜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스스로 아무리 내가 성도라고 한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잘못을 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에요. 세상에는 우상 천지, 눈 뜨면 우상이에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내가 믿고 있는지, 그분의 지혜를 따르고 있는지, 그분 자체가 지혜임을 알고 있는지 분별하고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예수님은 어디 다 그냥 인형이나 우상처럼 딱 갖다 놔두면 항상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어떤 물건이 아니에요. 사진 하나 걸어놓으면 나를 지켜주시겠지. 그게 아니에요. 하루 종일 몇 날 며칠 그냥 방치해 두었다가 자기가 보고 싶고 자기가 필요할 때 만날 수 있는 그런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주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왕 되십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조언자가 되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당신과 상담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 관한 모든 일을 친히 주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눈길이 항상 당신에게 머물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귀가 당신의 입술 가까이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심령 가운데서 주의 말씀이 한시도 떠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이 그분 곁을 떠나지 않도록 각별히 경계하며 세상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혜를 멀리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임을 깨닫고 붙잡고 그것을 주인으로 모시며 지혜의 말씀을 항상 따라가서 세상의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보고 싶을 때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그 명령에 절대 순종하고 눈을 뜨면 세상의 우상이 아니라 눈을 뜨든지 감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가장 먼저 생각하면서 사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들로 말미암아 주께 기뻐하시는 인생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